세계인의 수영축제인 세계수영선수권대회가 오는 7월 12일 광주에서 개막합니다. 꼭 84일 남았는데요. 성공 개최를 위해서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니겠죠. 시정 업무에 대회 준비까지 요즘 말 그대로 눈코 뜰 새가 없이 바쁘신 분입니다. 이용섭 광주시장이 저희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번 대회가 세계인들에게 어떻게 평가되고 기억되길 바라신가요?
저는 우선 이번 대회가 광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활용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의향 광주의 정의로움, 예향 광주의 전통 문화예술, 미향 광주의 맛깔스러운 음식을 세계에 알리고 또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된 나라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한반도의 평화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여하튼 철저하게 준비해서 역대 가장 성공한 대회로 치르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역대 가장 성공한 대회. 그러려면 이제 준비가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예.
현재 뭐 준비 상황들 좀 몇 가지 따져보고 또 얘기를 나누면 어떨까 싶은데, 아무래도 가장 관심이 가는 게 이제 선수나 임원들이 와서 묵을 숙박이나 또 경기를 치를 경기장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그 7월 12일부터 31일 동안 광주에서 수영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지금 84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경기장과 선수촌 숙박시설 아니겠습니까?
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차질 없이 잘 준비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이제 세계 수영대회 종목은 6개 종목입니다. 5개 종목은 광주에서 개최되고 1개 종목은 여수에서 개최됩니다.
네.
우선 주 경기장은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때 수영 경기장이었던 남부대 수영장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경영 종목이 개최가 됩니다.
예.
현재 관람석을 한 3,300석에서 11,000석으로 늘리는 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이빙과 아티스틱 수영 경기가 펼쳐질 이 염주체육관은 임시 수조 2개를 설치하고 운영실과 관람석을 개보수 중에 있고요.
예.
수구 경기는 남부대 종합운동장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하이다이빙 경기는 무등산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 조선대 축구장에 27m의 하이다이빙 타워와 임시 수조를 설치해서 경기를 하려고 그러고요.
네.
그러니까 무등산과 광주 도심을 카메라 앵글에 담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또 장거리 수영인 오픈워터 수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수 엑스포 해상공원에서 이제 경기가 치루어질 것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선수촌인데, 선수촌은 광산구의 송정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여기에 선수들, 미디어진, 수영 동호인들이 한 6천여 명이 동시에 이제 입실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는 단순한 숙박시설뿐만 아니라 식당, 회의실, 운영실 이런 모든 기능시설이 들어가고 또 은행, 편의점, 카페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세계 수영연맹도 이번 이제 선수촌이나 경기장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경기장은 지금 준비하는 속도로 봤을 때는 뭐 사전에 충분히 점검하고 리허설도 가능할 시간대에 다 마무리는 되겠네요.
5월 달까지는 완벽하게 끝낼 것입니다.
네.
예.
그리고 아무래도 이번에 대회의 슬로건이 평화의 물결 속으로 아닙니까? 네, 그게 가장 부합하는 게 결국은 북한 선수단의 참가 여부가 제일 관심사인데 굉장히 많은 애를 쓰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현재 어떻게 긍정적으로 봐도 될까요?
예, 아직 결정되지 않았지만 저는 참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평창 동계올림픽도 2월에 개최했는데 북한은 한 달 전인 1월 달에야 이제 참가 여부를 통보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지금 이들이 참가할 수 있도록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는 통일부와 문화체육관광부를 통해서 북한 선수단 그리고 응원단, 교회단이 참가할 수 있도록 여러 차례 요청을 했고, 특히나 지난 2월 15일 날 스위스 로잔에서 열린 이 남북 IOC 3자 회담에서도 도종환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정식으로 초청을 했고, 또 북한 체육부 장관에게 제 명의 초청 서한도 전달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은 북한의 회신을 기다리고 있고요.
네.
우리가 이제 세계 수영연맹을 피나라고 그러는데 피나에서도 북한 선수단의 참가 비용, 중계권을 모두 부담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적극적으로 초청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번 수영대회에 내년 도쿄올림픽 수영 종목 출전권 43%가 배정돼 있습니다.
예. 네.
또 그리고 남북이 단일팀을 구성하게 되면 대회 개최국으로 인정이 돼서 경기 출전권이 주어집니다.
아, 북한에도요?
예, 북한에도.
예.
그리고 또 북한도 북한의 평화적 노력 의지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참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이제 참가가 되면 지난해 평창 동계올림픽이 평화의 물꼬를 튼 대회였단다면 우리 이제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는 남북이 하나 돼서 평화의 물결이 넘실대는 그런 대회로 치를 수 있을 것입니다.
예. 네. 네, 말씀하신 대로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에 이제 기승전결이 이제 광주에서 좀 이루어졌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대회 성공의 요인 중에 하나가 말씀하신 북한 선수단의 참가 여부와 함께 아무래도 이제 국민적인 관심 또 붐 조성 아니겠습니까? 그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방탄소년단이 내일 모레 이제 광주에 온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게 이제 붐 조성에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많이 기대하시죠?
예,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도 많은 국민들, 심지어는 일부 광주 시민들까지도 광주에서 세계 수영선수권대회가 개최되는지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홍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청와대 사랑채 앞마당을 비롯해서 서울역, 용산역, 전국에 사람이 많이 다닌 곳에 대회 마스코트인 수리다리 조형물을 세웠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BTS, 트와이스 이런 유명한 아이돌 가수들이 대거 참여하는 이 K-팝 슈퍼 콘서트가 4월 28일 우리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최가 됩니다.
네.
이들 공연을 보기 위해서 한 3만 명이 이제 광주를 찾을 텐데 이 중에 10,000명은 외국에서 오십니다.
아, 예. 네.
광주는 이 행사가 광주의 역량을 확인하고 대회 성패의 가늠잣대가 될 것이란 각오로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이게 붐 조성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국제대회를 치르려면 자원봉사자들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특히 뭐 안전한 대회나 친절한 대회, 자원봉사자들에 의해서 많이 좌우가 되는데 요즘 광주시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으시겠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었던 것은 자원봉사자와 서포터즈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자원봉사 하시겠다는 분들이 참 국내에서 많았습니다.
예.
근데 아주 정해야 된 3,000분을 이렇게 선정을 했고요.
예.
또 시민 서포터즈 10,000분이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노력을 해서 저비용 고효율 구조가 되도록 그렇게 치룰 겁니다.
예. 예. 말씀하신 대로 한 13,000명의 자원봉사자와 서포터즈가 이번 대회에 투입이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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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제 예산 문제 많이 시장님이 노력하셔서 해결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주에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광주에 왔을 때도 한 번 더 이 부분을 좀 강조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잘 해결이 돼 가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지난주에 왔을 때 본인이 광주 수영대 지원특위 위원장을 직접 맡았다.
네.
그래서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요. 특히 지난해 이제 정기국회에서 정치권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추가 예산이 국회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네.
물론 이 예산 규모는 평창이나 과거의 여러 국제대회에 비하면 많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은 최소한으로 줄이고 많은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이 확보된 재원을 바탕으로 성공적인 대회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만반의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수영대회와 관련해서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광주 시민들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많으시죠? 간단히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하겠습니다.
예. 금년 여름은 세계 수영대회로 인해서 전 세계의 이목이 광주에 집중될 것입니다. 대회 성공을 위해서 시민 모두가 대회 주인이자 자원봉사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광주를 찾는 선수단과 애국인들에게 환한 미소와 친절한 서비스로 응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광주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시민들의 관심과 협조가 없다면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대회를 과거 어느 대회보다도 성공적으로 개최해서 광주의 자랑스러운 역사로 기록되도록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네, 청취자분들께서는 현재 이용섭 광주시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뉴스 시사 프로그램 KBS 제1라디오 무등의 아침.
네, 계속해서 이용섭 시장과 주요 시정 현안 몇 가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님이 취임하시고 나서 지역에서 가장 이제 많이 거론되고 또 성과로 꼽히는 게 광주형 일자리 사업 아니겠습니까?
예.
아마 지금 현재 좀 상반기 중에 투자자 모집 좀 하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지난 1월 31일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현대자동차와 이 자동차 공장 투자 협약을 체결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은 투자자 모집 중에 있고 이제 상반기에 합작법인을 설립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착공을 해서 2021년부터 연간 한 10만 대 이제 공장 생산 체제로 이제 그렇게 들어갈 것입니다.
네. 네, 말씀하신 그런 일정들이 순조롭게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결국은 투자금 유치 아니겠습니까?
예.
이 부분 금액이 만만치 않아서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떻습니까? 자신하신가요?
예, 저는 별 문제 없으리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자본금이 2,800억인데 우리 광주가 590억, 현대차가 530억, 이렇게 하면 1,120억이지 않습니까?
예.
남은 금액이 거의 1,700억입니다.
네.
금액은 많지만 중앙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고 또 글로벌 기업인 현대자동차가 기술도 제공하고 판매도 담당하고 애프터 서비스도 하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또 우리 광주시가 사실상 보증하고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요.
네. 예.
지금 투자유치 주관사로 국내 매출 규모 1위 회계법인인 3일 회계법인을 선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강남 투자유치 서울사무소를 마련해서 우리 광주시, 현대차 그리고 투자유치 주관사 직원들이 상시 근무하면서 지금 투자자 모집을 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전망으로는 별 문제 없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혹시 지금 목표하신 1,700억 원 가운데 현재 얼마 정도 유치가 됐다. 혹시 계량화 가능한가요?
우선 지금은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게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 기업이 지속 가능한 기업이었고 앞으로 잘 팔릴 거다 하는 그 투자 제안서 만드는 데 역점을 두고 있고요.
네. 예.
지금은 3일 회계법인을 중심으로 해서 접촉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예를 들면 자동차 부품업체, 건설업체, 그리고 공공기관, 재무적 투자가들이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직 숫자로 계량할 단계는 아닙니다.
예. 네. 네, 지금 이제 주요 공격 대상들을 이제 선정해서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유치를 나서는데요.
이것과 함께 좀 관심을 끄는 게 시장님께서 노사 상생도시 지금 올해를 원년으로 좀 선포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광주형 일자리에도 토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지역 각계 노사 간의 관계에서 봤을 때 이 부분 좀 올해 좀 조기에 정착이 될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 1월 14일 날 대한민국 최초로 이제 노사상생도시 광주를 선언했지 않습니까?
네.
왜 이걸 선언했냐? 실은 광주는 특별한 자원도 없고 또 한반도 남녘에 위치해서 지리적 요건도 좋지가 않고 그리고 이제 제대로 된 국제공항도 없어서 접근성도 떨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스로 정의로운 도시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게 투자가들에게는 저항과 투쟁의 도시로 비춰진 측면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런 불리한 여건을 극복하고 어떻게 해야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까? 저는 근본적인 해법이 필요하다.
네.
그게 이제 노사분규가 없는 산업평화도시, 노사상생도시 광주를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임금은 광주형 일자리로 인해서 적정화됐고 광주에 가면 노사분규도 없단다면 사람과 돈과 기업이 광주로 몰려올 것 아니냐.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선언을 했고요.
예.
이게 선언만 하고 실천이 없으면 효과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5개 자치구청하고 이미 협약을 체결했고 그리고 26개 공공기관도 거의 협약을 체결했고 최근에는 이제 민주노총에 가입한 이런 택시 운송조합까지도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민간 부분으로 빠르게 확산하게 되면 광주가 노사분규 없는 그런 평화도시로 다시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궁극적으로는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외지 기업이나 자본을 이제 광주에 집중적으로 유치하겠다는 계획이신데 그것과 더불어서 요즘 말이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끌어들이자는 거죠. 예, 예.
이 산토끼 쫓는 것도 좋지만 집토끼도 지켜야 되는데 결국 그게 이제 지역의 민생경제 활성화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실제 현장 좀 요즘 열심히 뛰고 계시죠, 시장님도.
그렇습니다. 지금 국민경제도 물론 어렵지만 지역경제도 매우 어렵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중소기업들. 그래서 제가 이틀 전부터 한 달 동안 앞으로 현장에 나가서 직접 기업인들과 의견을 나누고 문제를 현장에서 해결하겠다.
네.
제 오랜 경험으로 보면 현장에 해법이 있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예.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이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어제까지 두 번째 나갔고요.
예.
이제 광주가 지자체이기 때문에 지자체만의 노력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근데 거기에는 우리 산하기관들 그리고 노동청이랄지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청 이런 중앙기관들도 다 함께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혜를 모으면 분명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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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이 부분에서는 또 시장님의 오랜 또 경험도 이제 좀 좋은 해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광주형 일자리와 더불어서 또 시정의 성과로 꼽히는 게 도시철도 2호선 문제 아니겠습니까?
예.
어떻게 계획대로 상반기 착공 가능할까요?
예, 가능할 겁니다. 지금 도시철도 2호선은 16년간의 길고도 길었던 논쟁에 마침표를 찍고 지난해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공론화를 통해서 결정을 했는데 현재는 실시 설계 그리고 교통환경 영향평가 중앙정부와 협의 중에 있고요.
네.
하여튼 올해 상반기에 착공을 해서 2023년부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주요 성과를 좀 짚어봤는데 또 아쉬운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등산 관광단지 조성 사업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번에 또 투자자가 결국은 포기하면서 다시 좀 재공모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번에 이 해묵은 과제 풀 수 있으실 걸로 기대하고 계신가요?
예, 예, 예. 풀도록 해야죠.
예.
이것도 이제 14년 동안 장기 표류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3월 말에 민간 사업자 선정을 위한 3차 공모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해서 실시 협약을 마치고 본격적인 개발 사업에 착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제 이 부분을 얘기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공공성, 공익성과 함께 수익 구조도 어느 정도 보장을 해줘야 되잖아요. 민간 자본한테.
예.
근데 이 두 마리 토끼 잡기가 쉽지 않아 보인다. 근데 어떻게 좀 해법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바로 그렇습니다. 이제 광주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공익성을 중시해야 되고 또 기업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없으면 들어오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2차 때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던 호반건설도 이제 수익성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중도에서 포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가 약간 좀 배려를 했습니다. 본질적으로는 공익성을 우선하지만 이제 사업 계획을 만들 때 기업의 재량성을 약간 제고시켰고 그리고 사회 환원 비율도 조금은 축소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괜찮은 기업들이 좀 많이 참여해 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여하튼 제대로 된 관광단지 하루빨리 만들어서 광주 시민들의 휴식처를 제공하고 또 외지인들이 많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군공항 이전 문제입니다. 지난해 시도지사께서 만날 때만 해도 민간공항이 무안공항으로 가면 군공항도 굉장히 빨리 전남 지역으로 이전할 거라 이런 기대가 컸는데 실제 이게 민간공항만 가고 군공항은 안 가면 광주 입장에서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시민들의 좀 우려의 시각도 많은데 이 부분 좀 어떻게 풀어나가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지난 8월 20일 날 이제 김영록 지사하고 제가 만나서 민간공항을 2021년까지 무안공항으로 통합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김영록 지사가 화답을 했지 않습니까? 좋다, 그러면 광주에 있는 군공항을 전라남도로 가져오겠다. 이렇게 했는데 안타깝게도 국방부가 예비 이전 후보지를 발표도 하기 전에 지금 무안군이 반대를 하고 있어서 지금 이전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광주 전남의 공동 발전을 위해서 조금씩 양보하고 배려해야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마 무안에서는 왜 소음시설인 군공항을 광주에서 무안으로 가져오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는 다소 오해가 있습니다.
네.
물론 이게 떠나게 되면 광주는 그 250만 평 부지에 스마트 시티나 국제 테마 도시를 조성할 수 있기 때문에 광주가 한 단계 재도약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무안은 어떻게 되냐? 물론 무안으로 현재 결정된 것도 없습니다.
네.
무안에서 가장 걱정하는 것이 소음 피해입니다. 근데 이거는 소음 피해가 없는 바닷가로 갑니다. 바닷가로 가지만 거기도 또 완벽하게 소음 피해를 없애주기 위해서 110만 평을 완충 지역으로 해서 우리가 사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주민들이 전혀 없습니다. 또 이 완충 지역을 이용해서 태양광 시설 같은 걸 하게 되면 거기에 또 소득도 나올 수가 있고 또 4,500억 원 정도의 사업을 저희가 지원해드리고 인구가 5,000명 이상 늘어나게 되고 각종 국책 사업이 무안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네.
만약 무안으로 정해진다면.
네.
이런 이유 때문에 대구도 우리하고 비슷한데 대구 같은 경우는 경상북도의 의성군과 군위군이 이걸 가져가려고 서로 유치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우리 무안군에서 실체적인 내용을 보시고 합리적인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또 민간공항은 받고 우리 군공항은 못 받겠다 하는 것도 또 보는 시각에 따라서 상생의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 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오늘 좀 묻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시간이 제약이 돼서 오늘 좀 아쉬운 게 있는데 추후에 한 번 더 시장과 관련해서 시장님의 좋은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용섭 광주시장이었습니다.